저희 같이 집을 산 사람이나 집을 곧 사고 싶은 사람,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사람 모두가 주목하고 있는 이 임대차 삼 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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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임대사법. 아, 임대사법.
이거 지금 뭐 다 난리인데 저희도 뭐 유튜브로 계속 뭐 여러 가지 다뤘는데 지금 상황이 더 뭔가 어 사람들이 더 많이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는 상황이고 뭐 지금 정치권에서도 뭐 미통당이랑 더민주랑 또 이제 싸우고 있는데 임대차 삼 법 한마디로 뭐 어떻게 <laughs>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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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임대차 삼 법은 음. 그러니까 사실 법에 대해서 뭐 워낙 정리해 주시고 또 그걸 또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많이들 얘기가 나왔으니까 저는 정말 그냥 일반인의 관점에서 정말 내 집 마련이 되게 시급하신 분들 입장에서 설명을 드리면, 어, 이제 내 집을 사라 말아라는 얘기는 사실 좀 선택의 문제니까 세입자 입장에서 보면 되게 어려워졌다.
음, 음,
예, 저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죠.
이게 어, 지금 사실 전세가 되게 이슈잖아요. 그러니까 전세가 월세로 많이 변경될 것이다 라는 얘기, 또는 전세가가 굉장히 폭등할 것이다.
음, 음,
그래서 결국 집을 구하기가 어려워질 것이다, 이 얘기인 건데, 역사적으로 좀 해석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그 구십 년대에도, 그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도 그 임대차 보호법이 계속 바뀌면서 원래는 일 년, 일 년이 안 됐었어요.
음, 음,
그 계약 기간이 일 년이 안 됐다가 일 년으로 늘렸고, 일 년에서 이 년으로 늘리는 구간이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때였는데, 그때도 전세가가 폭등했어요.
음,
그러니까 일 년, 전세가 일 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 년으로 이제 국가에서, 아, 세입자를 위해서 일 년은 너무 빡세니까 이 년 정도 해주면 그래도 세입자들이 좀 좋지 않겠냐 해가지고 좋은 취지로, 예, 굉장히 좋은 취지로 그 법을 바꿨는데 전세가가 폭등했어요.
음, 음.
근데 그 이유는 어쩔 수 없는 게, 집주인 입장에서 보면은 원래 일 년마다 한 번씩 갱신할 수 있었던 전세가를 이 년, 그러니까 두 배, 거의 두 배라는 세월 동안 내가 동결을 시켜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미리 올릴 수밖에 없지.
예. 미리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찍어 놓는 거죠. 예. 그냥 치고 올라가서 딱 찍어 놓고, 예.
음,
여기 들어올 사람 들어오고 말라면 말아라, 뭐 이런 식인 거죠. 근데 어쨌든 아까도 이제 성우님 얘기했지만 매도자 우위 시장과 매수자 우위 시장이 있는데, 결국은 매도자가 우위인 시장이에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지금까지 거의 대부분 보면, 그러니까 수도권만 놓고 보면, 그러니까 뭐 지방은 아닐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수도권만 놓고 보면 매도자 우위 시장이기 때문에 결국은 집주인이나, 그러니까 원래 판매하고자 하는 매도자 또는 집주인들의 입김이 셀 수밖에 없죠.
음,
왜냐면 세게 올려도, 그러니까 가격을 높이 올려도 살 사람은 많으니까.
음,
예. 그래서 세입자 입장에서는 정말 어렵게 됐다. 그러니까 전세를 살려면은 전세금을 많이 올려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고, 아니면 전세에서 반전세로 가려면 그것도 따라가야죠.
음,
어쩔 수 없죠. 왜냐면 내가 뭐, 내가 이 집을 싫으면 딴 집을 구해야 되는데 딴 집 구하기는 또 쉽나요? 네, 딴 집 구하기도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세입자 입장에서 되게 어렵게 돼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과거에 저의 어떤 경험에 비추어봤을 때 빨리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좋겠다.
음,
그러니까 어떤 내 집을 갖는지는 그거는 각자 이제 고민해 봐야 되고 찾아봐야겠지만, 어, 꼭 이제 내 집을 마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지는 타이밍이 오고 있다. 저는 그렇게 좀 정리를 해보고 싶습니다.
이게 그러면 진짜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전셋값도 오르고 사람들은 그러면 살 거고 사는 니즈가 많으면 당연히 집값은 당연히 오를 텐데 이 임대차 삼 법을 도대체 왜 한 건지 난 이해를 못 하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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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오르죠. 또 오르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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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취지는 이해는 돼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이 정부의 어떤 기조는 결국은 서민들을 보호하고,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경제적으로 뭔가 힘든 것들을 좀 보호해주겠다라는 측면이 있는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과거에도 예, 좋은 취지로 그걸 했지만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폭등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어, 그런 부분들을 되게 예민하게 살피지 못했던 것 같고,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저는 이제 제가 톡방에서도 계속 얘기하는 거지만 시장을 정책이 계속 뭔가 컨트롤 하려고 하다 보면은 이런 계속 실책들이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어, 시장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저는 거의 없다고 보는 것이, 집주인들은 상대적으로 옵션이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돈도 많고 시간도 많고, 그리고 이 사람들은 원래 자기 사는 집이 있는 상태에서 세를 주거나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급할 게 전혀 없어요.
음, 음, 음,
좀 더 기다리면 되고, 그리고 지금 집주인들도 화가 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뭐 시위 나가신 분도 있고, 이분들도 보면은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굉장히 침착하세요.
음,
어, 어차피 정권 끝날 거 아니냐. 이번 정권이 뭐 예를 들어 민주당 정권 그대로 지속되더라도 지금처럼은 아닐 것이다.
음, 음,
또는 뭐 미통당으로 정, 정권이 넘어갈 수도 있다. 이번만 참자. 뭐 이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집주인들은 급할 게 없고, 물론 좀 짜증은 나겠지만, 예, 근데 세입자들은 결국 발 동동 구르게 되는 게, 못 구하면은 진짜 길바닥에 나앉아야 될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아니면은 진짜 지방으로 밀려나거나, 예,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어, 법의 취지는 되게 좋았다고 볼 수 있으나, 예, 이 중간에 어떤 뭐라 그러죠, 검토 작업이라든지 또 그 너무 시장을 이겨 이기려는, 그리고 또 그 이 정권이 그동안 자기들이 잘했다는 걸 계속 증명하기 위해서, 예, 좀 뭔가 헛발질을 했다.
음, 음, 음.
뭐 이 정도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뭐 계속 자기가 때려잡으려고 막 하는 게 눈에 딱 보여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예, 그렇죠.
그리고 그러면 진짜 전세가 없어질까요?
예. 음.
우리나라에?
아, 그러니까 이 얘기도 되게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세가 다들 이제 뭔가 부동산 전문가나 아니면은 약간 뭐 경제 전문가분들도 대부분 다 이제 뭔가 한마디씩 하고 계시잖아요.
음,
할 얘기가 너무 많으니까.
음,
결론적으로는 전세는 많이 사라질 것이고, 전세가 반전세로 많이 이제 가거나 또는 아예 월세로 전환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들이 나오는데, 저는 전세가 사라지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보는 것이, 사실 전세를 집주인들이 하는 이유는 사금융적, 그러니까 대출을 그냥 공짜로 받는 거잖아요.
음, 음.
예, 대출을 세입자에게 받아, 받아서 내가 집을 사는 거니까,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극대화하기 위한 건데, 일 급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사실 어, 대출이나 전세 같은 레버리지를 끼지 않고는 사기, 사기가 되게 어려워진 게 예를 들어 거의 이십억 이상인데 내 생돈 이십억을 다 박아서 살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맞아요. 음. 맞아. 대출이 안 되니까.
예, 대출 당연히 안 나오고 그리고 또 뭐 다른 대출을 땡기더라도 되게 어려워지는 상황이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주로 일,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 급지, 상급지 쪽은 전세가 있을 수밖에 없다.
음,
왜냐면 집주인들도 그걸 가지고 있긴 너무 부담스럽기 때문에, 예, 예를 들어서 내가 십억을 가지고 있는데 십억 전세 주고 이십억짜리 살 수는 있지만 이십억을 사는 거는 너무 부담이기 때문에 전세는 상급지에선 남아있을 것이고 그 이하, 그 이하의 좀 급지가 좀 낮은, 예, 그런 쪽에서는 어, 전세를 좀 반전세로 돌려서 뭐 그, 그 집, 그 전세값 상승분에 대한 어떤 리스크를 좀 헤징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최근 얘기 많이 나오는 것들 중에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그 집주인들이 세입자들을 내보내기가 옛날보단 어려워졌기 때문에 좀 그 뭐라 그러지, 무력화에 대한 얘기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그 방법 중에 하나가 권리금을 준다라는 얘기거든요.
음,
안 나가니까 아, 제가 죄송하지만 이사비랑 뭐 좀 위로금이랑 이렇게 좀 드릴 테니까 요번까지만 딱 합시다.
음, 음, 음,
갱신하지 마시고. 예. 그러면은 이제 그 권리금을 줬잖아요, 집주인은. 예를 들어 권리금을 한 이천만 원 줬다 쳐요.
음,
예, 좀 넉넉하게 줘서. 그럼 집주인은 이제 바보가 아닌데 그 이천만 원을 미치는 장사는 절대 안 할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그거를 <laughs> 다음 계약 갱신, 계약 이제 자, 계약 전세자를 찾을 때 이천만 원 이상을 요구하겠죠.
음. 요구하겠지.
어, 이천만 원, 예, 예.
거의 그 카페랑 비슷한 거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예, 상가랑 비슷해요. 상가. <laughs> 상가의 권리금이 생긴다.
어.
근데 웃긴 거는 집에 목이 좋으면은 그 권리금 더 비쌀 거예요.
그죠. 점점 모르겠지. 만약에 거기가 잘 되면.
예, 예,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들어올 사람들은 계속 기다리고 있고 이 사람은 버팅기고 있으면 집주인은 어쨌든 전세값 올리 전세값이든 반전세든 올려야 되거든요.
어. 음, 음,
얘 때문에 못, 못 올리면은 얘한테 한 이, 삼천만 원 줘버리고 그 다음에 한 일억 올리면 되거든요. 예, 예.
음, 맞아.
그럼 그렇게 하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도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집주인들이 무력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찾을 것이다.
음, 음.
예. 그런 얘기도 되게 나오고.
정부가 아무리 해도 그 저, 정말 그 위에 있는 머리를 짱구를 잘 굴리는 사람들은 이미 또 다른 거를 계속 계산하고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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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분들은 뭐 짱구도 짱구인데 기본적으로 이런 지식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법 지식이 많다든지, 아니면 세무에 대한 정보가 많다든지, 아니면 그게 아니면 세무사나 변호사를 선임해서 그냥 쓰시면 되거든요.
음,
예, 예. 왜냐면 돈이 많으니까. 근데 뭐 서민들, 뭐 세입자 같은 분들 보면 그럴 돈이 어딨어요.
음,
내가 아무리 지금 되게 뭐 힘들고 지금 집에서 쫓겨날 상황이 돼도 뭐 상담을 받는 것조차도 되게 비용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물론 뭐 무료 무료 변, 무료 그런 법률 상담 이런 것도 많지만 그거 쉽지 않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서민들 입장에서는 되게 어렵게 됐다. 예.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정치 쪽 정치권을 뭐 그러니까 민주당을 지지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미통당을 지지하시는 분들이나 둘 다 약간 이거에 대해 불만인. 예, 그래서 민주당을 좀 정통적으로 좀 되게 오랫동안 지지하신 분들은 이 법이 약하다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한 무력화시킬 수 있는 법까지도 다 이제 차단을 시켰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있는 것 같고, 이제 미통당을 지지하신 분들이나 좀 이제 자산이 많으신 분들은 다 이 법 자체가 마음에 안 드는 거고, 예, 그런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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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생각에는. 예, 예.
자, 그렇다면 우리 이십 대, 뭐 삼십 대 초반까지 우리 청년들은 과연 지금 이 포지션에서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할지 우리 집산 선배로서, 사회 선배로서 한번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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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저도 저희 어, 회사에서 이제 저희 구성원들, 저희 구성원들이 예, 거의 대부분이 이십 대들이기 때문에 뭐 저희들끼리야 뭐 이제 우리 삼십 대 이제 사십 대 초반 정도 이제 또래들, 또래들끼리는 뭐 톡방에서 막 진짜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하지만 이십 대 분들하고는 제가 이런 얘기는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일 얘기는 하지만 예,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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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되게 어리잖아요. 음. 그치, 톡방에서도 우리 이십 대 분들은 눈팅을 거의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마 이게 좀 끼어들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왜냐면 본인들이 경험도 많이 없고, 예, 또 이해하기도 어려운 얘기들이 많이 오고 가고 이러니까 눈팅으로 그냥 약간 어깨 너머로 배우는, 예, 이런 분들일 텐데, 저희 회사에도 이제 저희 구성원들이랑 뭐 기회가 돼서 한번 물어봤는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뭔 말인지 모르니까 일단. 음. 음.
아, 뭐 부동산에 대한 얘기를 하긴 한다. 근데 그냥 아예 포기다.
음.
예. 이제 못 산다. 예.
음.
아, 이제 수도권에, 그러니까 뭐 경기도까지 포함을 한다 하더라도 경기도도 되게 넓으니까 약간 정말 수도권에 정말 살만한 집들은 못 산다.
음. 음. 음.
이게 이제 팩트고, 그거를 그럼 그걸 못 하기 때문에 소액으로 주, 주식을 한다. 예, 그래서 주식 얘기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예.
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이십 대들 보면서 너무 좀 안타까운 게, 안타까우면서도 전 삼십 대 이제 후반으로서 아, 삼십 대 한 중반 정도까지가 거의 부동산의 막차를 탈 수 있는, 예, 세대가 아닌가.
음. 막차, 막차, <laughs> 막차.
예, 그러니까 거의 이제 팔십 년대 중반생 정도까지가 거의 막차고, 팔십 년대 후반생부터는 사실상 이십 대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쉽지 않다고 보고요.
음. 음.
그래서 참 이게 이십 대 분들한테 제가 조언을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죄송한 거죠. 왜냐면은 뭐 제가 뭐 그분들한테 나쁘게 한 건 없지만 <laughs> 뭔가 그냥 안쓰럽고, 안쓰럽기도 하고 그냥 괜히 왠지 죄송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면이 드는데, 그래서 좀 세대를 좀 나눠서 설명을 좀 드려보면, 조언이라면 조언, 뭐 좀 좋은 정보를 이제 세대로 좀 나눠서 설명을 드려보면, 어, 삼십 대 중반 이상, 그러니까 뭐 저희 세대, 저희 세대와 또 이제 저희 부린이 톡방에 있는 분들의 대부분이 또 그 세대니까 그분들께 좀 조언을 드리고 싶은 이유인 거는, 저는 좀 어떤 식으로라도 빨리 내 집 마련은 좀 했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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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일 주택 정도는, 그러니까 뭐 그게 어, 형태는 뭐 아파트일 수도 있고 빌라일 수도 있고 뭐 주택일 수도 있고 되게 많은데, 가급적이면 아파트여야겠죠.
음. 음.
왜냐면 어쨌든 자산 가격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아마 각자 자기가 고르고자 하는 기준이나 또는 뭐 가치라든지 나는 꼭 이게 있어야 된다.
음.
나는 무조건 직장이랑 가까워야 된다. 아니면 나는 무조건 서울이어야 된다. 아니면 나는 어, 서울과 좀 멀지만 신도시처럼 되게 살기 좋은 곳이어야 된다. 뭐 이런 각자들만의 가치가 있겠지만 그 기준에 맞춰서 좀 투자를 좀 빨리 서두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왜냐면 대출 규제가 이거보다 더 심해질 수도 있고요.
음,
그리고 제가 아까 양적 완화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양적 완화라는 게 말이 되게 어려워서 양적 완화지 돈을 너무 많이 찍어내서 도, 지금의 돈이 돈값을 못 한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지금 돈을 빨리 예, 집이라는 자산으로 엿바꿔 먹어야 된다.
음,
예, 예.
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집이 주식에 비하면 리스크가 훨씬 낮으니까.
예, 예, 예. 그쵸, 그쵸. 그 예전에 그 저희 톡방에서도 되게 얘기가 많이 나왔던 그 글이, 레전드 글이 하나 있었는데 서울 아파트는 너무 매력적이다. 예.
음,
그러니까 그 자산 상승분은 굉장히 높은데, 그러니까 어, 불패 신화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자산이 무조건 올라가는데
음,
리스크는 거의 없다. 예, 한 가지 약간 단점이 있다면 매달 나오는 뭐 매달 나오는 뭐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수익금이 없을 뿐이다.
뭐, 음,
근데 그거는 너무 당연한 거죠. 이게 월세를 받는 건 아니니까 내가 내가 내 집 살면서 그냥 가지고 있는 거니까. 예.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좀 어, 조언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지금까지는 주로 약간 경제적인 얘기들을 좀 많이 했는데 저는 그걸 떠나서 예를 들어 그러면 이런 얘기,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음,
아니 집이 폭락할 것 같은데 왜 사냐.
음.
어, 저, 예, 예.
폭락이.
아니, 그러니까 뭐 그런 어, 얘기도 실제로 많이 나오죠. 예, 저희 방에도 그런 걸 되게 염려하시는 분도 많고.
음.
근데 저는 일 주택자는 그걸 염려할 이유가 없다고 보는 것이, 예, 내 집이 떨어져도 그냥 내가 그냥 눌러 앉아서 살면 되는 거고, 그리고 남의 집도 떨어지거든요.
내 말이 실거주인데. 음,
예. 그러니까 내 집이 떨어지면 남의 집도 떨어지기 때문에 이사를 가는 거는 내 집 떨어진 거 대비 저 집도 대비해서 똑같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사 가고 싶어도 그대로 가면 그놈이 그놈이에요, 어차피.
음, 음, 음. 아, 또이 또이.
예, 예. 그리고 거기까지도 이제 경제적인 거라 치고 저는 거기서 한 발자국 더 나가서 삼십 대 중반 이후면 사실 어느 분야에서 어느 정도는 이제 좀 인정받으면서 좀 계속 성장해 나가시는, 또 가정을 꾸리신 분도 있고 아니면 뭐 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일단 마음적으로 굉-, 심적으로 굉장히 안정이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심적으로 안정이 돼서 자기 일에 더 집중을 할 수 있다는 거.
음, 음.
예, 뭐 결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많이 싸우는 게 저희 그 북카페에 들어가 보면 폭락, 폭락이 남편이랑 싸워서 막 이혼하고 싶다 <laughs> 그런 얘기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맞아. 음. 아,
예, 결론적으로 부부들끼리도 되게 이 집을 마련하게 되면 싸울 일이 많이 없어진다. 예. 왜냐면 전세 때문에 뭐 이사 가야 되고 전세금 올려줘야 되고 애 때문에 전학 가야 되고 이러면 엄청 싸우거든요.
음, 음.
예.
맞아.
전세 집에 있는 경우에.
음,
근데 일단 집을 사면 내 집이 만약에 폭락을 해도 이사를 가야 되는 염려는 없기 때문에 부부 싸움이나 이런 게 없을 수밖에 없다.
음.
물론 뭐 다른 걸로 싸울 수는 있겠지만.
음. 나 마음이 너무 편해.
그러니까 그래서 자기 일에 집중할 수 있다.
어.
뭐 이제 성웅님도 보면은 자기 일도 하지만 부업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음.
사이드 잡으로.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집이 내 집이 아니라 전세였으면은 사이드 잡을 몇 개 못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거 걱정하고 맨날 집 보러 다니고 막 이러려면 그것도 시간과 에너지 낭비가 엄청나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저는 경제적인 걸 다 떠나서, 그러니까 이 집이 진짜 폭락이거나 아니면 뭐 향후 삼십 년 동안 이 집값이 똑같다, 그렇게 가정을 해도 저는 한 집 정도는, 예, 내 집 마련 정도는 무조건 삼십 대 중반 이후면 하는 게 좋다.
음.
예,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아, 이십 대에 대한 추천은 진짜 힘들어요.
음.
이게 아, 왜냐면 이게 그분들은 <laughs> 열심히 해도 사실 내 집 마련이라는 게 쉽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이게 아무리 제가 뭐 인생 선배고 뭐 경험이 많고 이렇게 해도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음. 그쵸.
야, 그래도 니네 세대 때는 니네가 좀 노력하면 집 좀 사는 세대 아니냐.
음.
마치 저희 그러니까 <laughs> 우리가 이제 사십 대, 사십, 오십 대 세대분들한테 야, 그 시대는 뭘 해도 됐던 시대였고, 예, 그러니까 대출도 막 엄청 잘 나왔고, 또는 금리도 되게 높아가지고 저축만 해도 막 이십 퍼센트씩 막 따박따박 나오고, 예.
우리가 맨날 어 윗세대들한테 부장들 어. 취업도 졸라 쉬웠고 막. 어. 그니까요.
그리고 집값도 엄청 올랐잖아요.
음.
예. 제가 이제 뭐 저희 큰아버지 얘기도 하지만 그 강남에서 진짜 오래 사셔가지고 지금 아파트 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이제 그걸로 이제 많이 노후를 이제 대비하고 계시는데, 예.
음. 그 큰아빠네도 갤러리아 옆에 한양 아파트인데 엄청 오래됐어요.
예. 예. 예.
엄청 오래됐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예.
거기서 한 이십 년 넘게 살았는데 지금 보니까 무슨 아니 나는 아 이 아파트 이거 어떻게 사가 했는데 호갱노노 보면 이십억이 넘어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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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강남은 사실 이십억이 아니라 거의 삼십억 건이니까, 예, 지금 한양 아파트 뭐 이런 데 아마 삼십억 건일 거고, 아, 결론적으로는 이게 세대별로 그런 다 이제 뭐라고 하죠?
응.
야, 라떼가 아니라, 이건 라떼가 아니라 야 니네 때니까, <laughs> 라떼가 아니라 니 때, 니 때니까 그랬지, 약간 이런 거죠.
음.
예. 그래서 제가 이십 대들한테 얘기하기는 좀 그런데 그래도 한 가지 정말 기본적인 얘기는 해줄 만한 게 있어요. 어, 미래에 대한 대비를 좀 했으면 좋겠다.
음.
이게 포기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십 대들은 이제 포기가 강해요. 그래서 이제 욜로, 예, 욜로니 flex니라는 게 나오는 이유가, 야 어차피 집도 못 사는데 야 차나 좀 외제차 타자, 아니면 백이나 좀, 어?
음. 손절. 음. 음.
명품백 몇 개 사자, 수집하자, 뭐 아니면 요즘 뭐 덕질하는 데 있어서 돈 많이 쓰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뭐 피규어를 사는데 막 뭐 몇백만 원씩 쓰고 막, 아니, 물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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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리고 그리고 부동산 시장은 이런데 명품은 오히려 지금 핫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 패션도 뭐 요즘에 뭐 그 신발 같은 경우에도 뭐 명품 운동화, 예, 예.
어, reselling도 많이 사고.
명품 운동화나 뭐 아니 resell로 사는 것들 뭐 백만 원 우습잖아요.
음.
예, 예.
음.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이런 현상들이 엠지 세대들의 이 현상들이 저는 결국은 집을 못 사기 때문에, 예, 미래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는 포기했다.
음.
어느 정도 포기했고 현재 즐기자, 현재를 즐기자, 뭐 이런 방식으로 갔던 것 같은데, 어, 물론 뭐 그렇다고 그걸 안 할 수는 없어요.
음. 음.
예, 내가 이제 힘들게 번 만큼 또 그걸 누릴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어야 되고.
음. 힐링을 해야지. 아, 돈 쓰는 걸로.
예, 예. 그렇죠. 그래야 또 내가 또 열심히 일할 수 있으니까.
음.
예, 또, 또 아니면 열심히 사이드 잡 또는 뭐 주식 투자를 할 수 있으니까.
음.
근데 너무 그거에 올인을 해서 어, 자산을 상승시킨다는 것에 대해서 좀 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결국은 자산을 만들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집이 아니더라도 그게 뭐 주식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저축을 정말 많이 해서 뭐 그 돈을 많이 시드 머니를 모은 다음에 뭐 무언가를 뭐 할 수 있겠죠.
음.
예, 뭐 음, 음, 투자를 할 수 있는 거 많고 뭐 코인도 요즘은 뭐 그 선택지 중에 하나인 것 같고 아니면 선물이나 옵션을 많이 하는 분들도 있고 또 이제 예, 금도 그렇고 성우님 같은 뭐 약간은 얼리 어답터 기질이 좀 있으신 분들은 그런 것도 하잖아요.
선택안이 워낙 많아지니까. 예. 음. 음. 요즘 금.
스타트업 투자. 예, 예, 스타트업 투자도 많이 하고 뭐, 예, 예, 스타트업 투자 많이 하고 뭐 피투피도 뭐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예전부터 계시고 또 이제 해외 주식, 예, 해외 주식도 굉장히 핫한 게 최근에 막 예, 해외 주식, 예.
예. 엔젤리그 같은 거. 음. 아, 저, 저 생일 어제였는데, 아, 애플 주식이 가만히 냅뒀는데, 한 삼십만 원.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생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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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생선. 예. 그러니까 최근에 그러니까 이게 해외 주식은 우리나라 주식이랑 사이즈도 다르고 이게 우상향되는 게 너무 이제 좋은 게 어, 뭐 예를 들면 테슬라 같은 거는 뭐 얘기할 필요도 없고 얘기할 필요도 없고 예, 예.
아, 좋아요. 음. 와, 이렇게 가.
그런 거는 얘기할 필요도 없고 예를 들면은 뭐 엔비디아라든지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렇게 예, 예, 뭐 조금만 더 신경 쓰면 그런데 사놓으면은 한 이, 삼 년 냅두면 진짜 많이 올라가 있거든요.
음. 맨날 게임할 때 보던 그 그래픽 뭐 이거. 음.
왜냐면 일단 어, 미국의 아이티 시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전 세계 자본을 다 끌어올 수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어, 그런 시드가 있어야지 그런 뭐 예를 들면 뭐 엔젤리그를 하든 뭐 해외 주식을 하든 뭐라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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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집은 못 사더라도 예, 집은 못 사더라도 그리고 집을 살 수도 있어요. 집도 되게 내가 어, 발품을 팔고 또 여러 가지를 찾아보면 그 평수 작은 거, 평수 작고 어, 어.
맞아요. 그 십 평대는 의외로 가격이 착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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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평수 작은 거나 아니면은 저는 아파텔도 약간 일 주택자들한테는 나쁘지 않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물론 이제 투자를 좀 많이 하시고 이런 분들은 이제 아파텔에 투자하는 어떤 기회비용 대비 아파트가 더 좋다.
음.
뭐 이런 의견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아파텔이 특히 이십 대 엠지세대 일 인 가구에 너무 좋다고 생각드는 이유는 아파텔이 왜 아파텔을 짓냐면 그 땅이 주거지가 아닌 경우에 이제 오피스텔, 그러니까 상업지역에다가 이제 아파트, 오피스텔을 짓는데 아파트처럼 생겼다는 해가지고 아파트를 짓는 거잖아요.
음, 그지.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다 역세권이고, 예, 주로 직주 근접이 가까운 지역에 다 있어요.
맞아요.
예, 그리고, 어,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이 너무 좋은 게 약간 그 거의 그 뭐라 그러지?
음. 시설도 다 좋아. 음.
어, 주상복합 같은 느낌이잖아요.
어,
주상복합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편의시설, 예를 들면 일 층에 편의점이나 뭐 스타벅스 같은 카페들 다 있고 또 역이 가깝고 이러니까 저는 오히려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중반의 사회초년생 분들께는 너무 좋다.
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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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번에도 합정에 새로 생긴 거 되게 보니까 엄청 좋더라고.
그러니까 오히려 너무 아파트만을 좀 고집하지 마시고, 물론 아파트 사면 좋죠.
음.
당연히 좋지만, 예.
아파트가 일단 넘버원이고.
당연히 좋지만, 예, 본인의 뭐 여력들을 여러 가지 대비했을 때, 그리고 또 아파트는 일단 평수가 대체로 십 평대 후반대부터 있으니까 이십 평대 이후가 되게 많고, 근데 아파텔 같은 경우에는 십 평대 초반, 초반이나 십 평대 초중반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거기에 좀 투자를 하면 좋고, 또 그걸로 또 저는 어, 신혼생활을 시작할 수는 있다고 봐요.
음. 음.
그러니까 최소한, 그러니까 오피스텔로는 이제 신혼부부로 시작하기는 좀 쉽지 않지만, 예, 아파텔 정도는 그래도 한 방 두 개에 뭐 화장실도 이렇게 좀 잘 돼 있고 이러면은 아무래도 신혼부부로서 좀 이렇게 시작하기가 좀 편하니까, 이십 대 분들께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너무 포기를 좀 일찍 하지 마시고 일단은 총알을 모으면서 어, 좀 다양한 옵션들을 보시고 또 새로운 상품이 나오면 좀 먼저 한번 해보는 것도 좋고, 아까 엔젤리그 이런 거는 또 이제 저는 이십 대들 같은 경우는 직장을 구하는데도 되게 유리할 거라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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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어, 어디가 회사가 괜찮나 보면서 어, 이 회사 괜찮은데 그러면서 취업까지도 그, 그쪽으로 또 이제 할 수 있고.
음. 맞아요.
예.
그거에 대한 관심을 기울일 수밖에 없고 업계 뉴스도 볼 수밖에 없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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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치. 예, 예. 음, 음, 음,
제가 애플을 투자한 이유도 애플 스마트폰이 뭐 판매량이 이렇게 어느 정도 고점을 찍었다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애플은 클라우드 서비스로 구독제로 이제 월마다 돈을 끌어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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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애플 뮤직, 뭐 클라우드 서비스 이런, 저는 그거의 가능성을 보고 아 얘네가 스마트폰으로만 돈을 버는 회사가 아니라 월마다 꼬박꼬박 돈이 들어오는 회사이기 때문에 일단 저는 투자를 한 거라서 일단 여러분들은 조간 마케팅 페이스북 구독을 하셔갖고 최신 뉴스를 보시고, 난 부동산에 대한 감은 저희 부린이티비만 보셔도 저는 이제 핫한 주제만 계속 다루니까 이것만 그냥 쓱쓱 봐도 나중에 이제 아 내가 이제 뭔가 살 타이밍이 왔다, 이때 뭔가 이 여, 여태껏 들은 걸 복귀해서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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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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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조간 마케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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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니까, 예, 음, 맞아, 맞아, 맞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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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음, 맞아요, 맞아요.
눈탱이 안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 부린이TV 구독자분들에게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있으면.
예, 예. 음, 음, 음. 어, 아까 조언에서 좀 연장전, 연장선상에 있는 얘긴데, 제가 이제 투자보다 더 중요한 게 결국은 이제 우리는 인생을 잘 살기 위해서 이 투자를 하는 거고, 그리고 또 인생에 있어서 저는 비교적 결혼을 최근에 한 사람으로서 결혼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어, 예, 결혼을 잘 하는 방법을 뭐 이 지금까지 얘기했던 투자와 좀 약간 엮어서 좀 설명을 좀 드려보면, 저는 그 부동산 카페 가보면 그 아까도 잠깐 얘기 나왔지만 성향이 안 맞아서 막 이혼하겠다 막 이런 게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음. 음. 결혼 예찬론자. 음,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와이프는 되게 공격적으로 막 투자를 하고 싶은데 남편은 아 폭락론자라서 막 아, 안 된다 막 그러면서 싸우고 막 근데 막 일 년 지나서 막 몇 억 올라 있어서 막 배 아파가지고 막 서로 싸우고 막 진짜 막 다 집어 던지고 싸우고 막 이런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음, 음, 보수적인. 음, 어. 그 <laughs> 일 호가 될 수 없어에 팽현숙 아줌마랑 최양락 아저씨가 있는데 팽현숙 아줌마가 몰래 남편 몰래 집을 사뒀어요.
예. 예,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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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느 한 십 년이 지나고 나서 최양락 아저씨가 신문 보다가 아우 여기 집값이 엄청 올랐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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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어.
아 우리가 이거 만약에 이거 샀으면 대박이었을 텐데. 그러니까 팽현숙 아줌마가 몰래 내가 샀어.
<laughs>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최양락 아저씨가 그것도 얘기도 안 하고 잘했어.
<laughs> 그치, 그치, 잘했지, 잘했지.
<laughs> 지금 팽현숙 아줌마가 백억 이상 부동산 부자예요.
예, 예, 예. 잘했지, 잘했지. 아무튼 그래서 저는 어, 아직 배우자를 못 만나신, 그러니까 지금 뭐 연인이 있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 또는 아예 뭐 연인이 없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어, 이제 앞으로 뭔가 인연을 만나셔야 되는 분들께 좀 조언을 드리면, 그 성향이 좀 잘 맞는 분들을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성향이, 그러니까 본인이 예를 들어서 좀 투자를 좋아하시고 그러면 어, 투자를 좀 같이, 그러니까 투자를 꼭 같이 잘하는 분이 아니어도 되는데 투자에 대한 이해도가 좀 있으신 분.
음,
왜냐하면 그거를 이해를 못하거나 그걸 절대 너무 싫어하시는 분이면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그렇게 결국 부부싸움으로 가고 그게 너무 가정의 불화가 되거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공부를 좀 본인 스스로가 좀 많이 하시고 또 그렇게 좀 열려 있는 분을 만나신 다음에 만약에 잘 모르시는 분이면 알려주면 되거든요. 예, 알려주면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 예.
둘 중에 한 명만 하면 되죠.
근데 이제 저는 마인드 자체는 좀 열려 있는 분이면 좋겠다.
음,
왜냐면 뭐 예를 들면은 아 일단 이런 투자 자체를 죄악시하는 사람도 있긴 있거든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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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투자 그 대출 받는 것도 되게 무서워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뭐 애초에 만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아닌 분들을 만날 수도 있는데 일단 제가 마- 자기 스스로 뭔가 지식을 많이 습득하시고 그런 얘기도 많이 하시면서 좀 재미로 예, 접근하시면서 그런 것들을 좀 설득하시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결혼하기 전에도 뭐 그러니까 집을 산, 샀을, 사는 그런 거보다 그냥 집을 보러 좀 다녔었어요.
음, 어, 임장.
약간 재미로, 어, 재미로. 어, 그러니까 데이트 임장, 예, 임장 데이트, 예, 임장 데이트 같은 걸 했었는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약간 이제 결혼을 좀 생각하는 사람이랑 가니까 야, 우리 이렇게 결혼하면 이런 집에 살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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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얘기하면서 또 요 얘기가 약간 서로의 어떤 놀이나 어떤 재미도 되지만 결국 투자로 연결될 수 있다.
음, 음,
예, 그래서 저는 어, 이제 배우자를 만나실 때도 자기 스스로 일단 공부를 먼저 하는 게 우선이지만 그게 좀 잘 맞는 분을 만나는 게 아무래도 나중에 어, 이 투자로 인해서 겨, 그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어, 결론적으로 이제 이거를 이제 한마디로 정의해 보면 투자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투자는 곧, 곧 생활이다.
음,
네, 생활이고 그것이 행복이 될 수 있다.
음.
이렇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어, 송영 예, 오셔서 강주셔갖고 아 종종 자주 부르겠습니다.
음, 성향. 네, 네, 네.
예. 그럼 안녕.
안녕.